경사가 급한 왕복 2차선 이면도로 5톤 정화조 차가 갑자기 미끄러져 내려갑니다. 속도를 늦추지 못하더니 도로 옆 방호 울타리를 덮치고 인근 상점과 전봇대를 들이받고서야 멈춰섭니다.
엄청나게 났죠. 이웃 사람들이 놀래갖고 막 잠옷 바람을, 이 뒷집엔 잠옷 바람을 아줌마가 쫓아나왔던데.
사고는 어제 새벽 7시쯤 주택가 정화조 작업을 위해 경사로에 차를 주차한 뒤 벌어졌습니다. 사고가 난 곳은 어린이 보호구역인데요. 차가 곧장 내려오면서 방호 울타리와 상점 등을 덮쳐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현장 조사 결과 작업자들은 차를 주차한 후 고임목 등 미끄럼 방지를 위한 안전장치를 설치하지 않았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사고 차량은 지난 7월 경사로 미끄럼 사고로 작업자를 숨지게 한 바로 그 업체 소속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똑같은 사고가 넉 달여 만에 다시 일어난 겁니다. 업무를 위탁한 부산 동구청이 지난 7월 사고 이후 해당 업체에 경고 조치했지만 안전규칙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동일 업체에서 비슷한 사고가 반복되는 것으로 보고 구체적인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동구청도 업체 대표 등을 불러 추가 조치를 비롯해 대책 마련에 나설 예정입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